영어 원서 읽기 23번째 시간입니다. The Boxcar Children이라는 소설을 읽고 있는데요. 이 시간에는 그동안에 공부한 문장을 원서로 다시 읽으면서 복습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한번 원서를 읽은 적이 있는데요. 그때 읽은 마지막 문장이 아마 그 제스가 한번 할아버지를 봤다. 그러니까 그 아주머니가 그러면 할아버지가 너를 잔혹하게 과연 대하더냐, 제스를 향해서 이렇게 돌면서 묻는 장면까지 읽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아마 제가 이 you를 할아버지가 너네들을 네 명의 아이들 모두를 잔혹하게 과연 대했느냐 하고 you를 복수로 이제 해석한 걸로 기억이 되는데요. 문장을 다시 읽어보니까 지금 제스만 할아버지를 본 거잖아요. 제스 혼자서 지금 할아버지를 만난 거니까 할아버지가 과연 너를, 제스 너를 잔혹하고 무참하게 대했니? 라고 묻는 것이 문맥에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부주의하게 아이들 4명을 다 잔혹하게 대하는 걸로 쭉 전개가 되어 왔었기 때문에 이야기가 그냥 신경 쓰지 않고 복수로 해석했는데 지금 여기 질문 상황이나 그 대화의 흐름으로 볼 때는 you가 제스 한 명만 가리키는 걸로 해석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정정합니다. 자, 그리고 제스가 이제 대답을 하는 장면부터 읽어봐야겠죠. 자, 제스는 뭐라고 대답합니까? 제스 replied 했죠. Oh, he didn't see me. 할아버지는 나를 보지 못했어요. He was just passing through our where we used to live, and my father pointed him out to me. 제스가 대답하기를 할아버지는 막 우리가 살기 위해서 사용했던 어떤 장소를 지나가는 중이었고 나의 아버지가 할아버지를 나에게 가르쳐 줬었죠. Where did you used to live? Went on the questioner. 질문자가 계속 이어나갔죠. 니네가 도대체 어디에 살기 위해서 사용한 장소가 어딘데? But none of the children could be made to tell. 어린이들로 구성되는 0명이죠. 그래서 아무도 밝힐 수 있게 만들어질 수가 없었죠. 아무도 밝힐 수가 없었습니다. We'll get along all right alone. Won't we, Henry? Declared Jess. 제스가 이제 단언하기를 우리끼리도 우리는 괜찮게 잘 지낼 작정이야. 잘 지낼 거야. 그렇지 않아, 해리? 하고 묻자 Henry said, Indeed we will. 정말로 실제로 우린 그럴 거야. I will stay in the house with you tonight, said the woman at last. 그 아줌마가 최후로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집에서 머물 거다. 오늘 밤 너희와 함께. And tomorrow we'll see what can be done. 그리고 내일 어떤 일이 행해질 수 있는지 우리가 알아볼 작정이다. The four children went to bed in the kitchen. 아이들은 부엌에서 잠자리에 들었죠. And gave the visitor the only other bed in the house. 그 집에 있는 그 유일한 다른 침대를 방문자에게 내줬어요. They knew that she did not at once go to bed, but sat by the window in the dark. 그러나 아이들은 이제 그 아줌마가 한 번에, 단번에 잠자리에 들지 않고 어둠 속에서 창문 옆에 앉아 있다는 사실을 알았죠. Suddenly they heard her talking to her husband through the open window. 갑자기 이제 그러고 나서 아이들은 그 아주머니가 그녀의 남편에게 이야기하는 그 중간 부분을 열린 창문을 통해서 이제 남편과 대화하는 중간 부분을 아이들이 듣게 된 거죠. They must go to their grandfather, that's certain, Jess heard her say. 제스는 그 아주머니가 말하는 걸 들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 애들은 걔네 할아버지한테 가는 게 필연이지. 그건 확실해. 라고 말했고 Of course, agreed her husband. 남편도 동의했죠. 가정에 속하는 당연한 일이지. Tomorrow we'll make them tell us what his name is. 내일 이제 할아버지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아이들이 우리에게 털어놓게 만들 작정이다. Soon after that, Jess and Harry heard her snoring heavily. 그 사건 후로 제스와 해리는 그 여자가 snoring 하는 거를, 심하게 snoring 하는 거를 그 중간 부분만 듣게 되죠. They sat up in the dark. 어둠 속에서 일어나 앉아가지고요. Mustn't we surely run away? Whispered Jess in Harry's ear. 제스가 이제 헨리의 귀에다 대고 속삭였죠. 우리는 확실히 도망치는 게 필연이 아닐까. 이 질문은 mustn't not, mustn't, must not으로 부정으로 했죠. 그런데 헨리는 이제 yes, whispered Henry. 헨리는 이제 yes라고 대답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때 yes가 이 부정에 대한 yes는 아닌 거죠. 질문은 이제 must로 하든 must not으로 하든 그것은 상관하지 않고요. Yes는 무조건 행동을 하는 쪽이고 no는 행동을 안 하는 쪽이죠. 그러니까 해리는 Must run away 해야 된다. 도망쳐야 하지라고 속삭인 거죠. Take only what we need most. 우리가 가장 필요한 어떤 것만 취해라. 명령문이죠. We must be far off before morning. 아침 전에 멀리 떨어진 상태로 존재하는 게 필연이고 그렇지 않으면 they will catch us. 우리 잡힐 거다. Jess sat still for a moment, thinking, for every motion she made must count. 제스가 한동안 생각하면서 가만히 앉아 있었죠. 왜냐하면은 그녀가 이제부터 하는 모든 동작이 고려된 상태, 고려해야만 하기 때문이죠. 잘 심사숙고해서 실수 없이 행동해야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 I will take both loaves of bread, she thought. 어떤 생각을 했냐? 빵 두 덩어리 챙겨야 되겠다. And Violet's little work bag. 바이올릿의 작은 가방도 챙겨야겠네. Henry has his knife. 해리가 칼은 가지고 있어. And all father's money is in my pocket. 아버지 모든 돈이 내 호주머니에 이미 있고. She drew it out and counted it in the dark. 어둠 속에서 끄집어내서 세봤죠. Squinting her eyes in the faint light of the moon. 달빛의 그 희미한 불빛 속에서 셀래니까 그녀의 눈을 이제 실눈을 뜨고 센 거죠. It amounted to nearly $4. 4달러에 이를 정도만큼의 양이 되었습니다. You'll have to carry Benny until he gets wake up, whispered Jess. 제스가 속삭였죠. 오빠, 네가 베니가 잠에서 깨기 전까지는 베니를 안고 가야 할 것 같다. If we wake him up here, he might cry. 우리가 여기서 지금 걔를 깨워버리면 베니가 울 수도 있어. She touched Violet as she spoke. 말을 하면서 이제 바이올릿도 깨우는 거죠. Violet, come. Violet, 깨어나봐. We're going to run away, she whispered. 우리는 도망칠 거야 라고 속삭였죠. The little girl made no sound. 그 작은 소녀는 아무 소리도 내지 않았습니다. 바이올릿도 눈치가 있는 거죠. She sat up obediently and tried to make out the dim shadow of her sister. 이제 이게 바이올릿이죠. 바이올릿이 순순히 일어나 앉아서 자기 자매의, 언니의 희미한 윤곽을 어둠 속에서 이제 알아차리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What shall I do? She said, light as a breath. 숨 쉬듯이 가볍게 그 여자가, 바이올릿이 말했죠. 무엇을 하는 게 마땅할까?
그러자 제스가 말했습니다. "Carry this," said Jess, handing her the work bag and a box of matches. 성냥갑과 일가방을 그녀에게 건네면서 이것을 지녀라고 제스가 바이올렛에게 말했죠. 그리고 Jess tiptoed over to the tin box on the table. 그 박스에 있는, 아니죠. 테이블 위에 있는 그 깡통 박스로 살금살금 건너갔죠. 그리고 drew out the two loaves of bread, 두 덩어리 빵을 꺼냈고요. And slipped them into the laundry bag. 그 세탁 가방 안으로 그 빵 덩어리 두 개를 미끄러지게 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공부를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지난번에 그 맨 처음에 책의 표지 뒤쪽에 있는 그림이 하나 있었는데요. 여기 그림을 보면은 지금 아이들이 이제 도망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그대로 실천으로 옮기는 장면을 그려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 해리가 베니를 carry하고 있죠. 베니는 잠자고 있고 여기 지금 깨우면 우니까 깨기 전까지는 해리가 이렇게 carry하고 안고 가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carry한 베니를 carry한 그림이 나오고요. 여기 아마 바이올릿 같은데 바이올릿은 work bag을 들고 있죠. Work bag 속에는 box of matches, 성냥갑이 들어있겠죠. 지금 여기가 제스인데 제스가 바이올릿한테 이 work bag과 성냥갑을 건네면서 이걸 지녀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바이올릿이 지금 work bag을 들고 있고 여기 있는 애가 조금 이 여자 아이보다는 좀 더 크죠. 얘가 이제 제스인데 제스는 손에 이 laundry라고 써 있는 laundry bag을 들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그 laundry bag인 것 같은데 그림상으로 보니까 그냥 자루 같아요. 자루. 우리가 보기에는. 그걸 특별히 laundry bag이라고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laundry bag이 그냥 자루처럼 생겼네요. 이 자루 안에 지금 제스는 두 덩어리의 빵을 여기다 집어넣은 상태죠. 그리고 이 호주머니에는 아마 아버지가 남긴 그 almost 4달러, 4달러가 들어 있을 거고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아이들이 이제 계획을 세워가지고 그대로 도망을 가는 장면을 마침 그림으로 그려줬습니다. 이 시간에는 그동안 공부한 문장을 원서로 읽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시 원문 공부를 한 문장 한 문장 하고요. 또 한 두세 페이지 보고 나면 다시 또 원서를 읽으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수업은 여기서 마치죠. 수고하셨습니다.